독해 지문을 열심히 보는데도 실력이 잘 올라가지 않은 이유, 해석은 되는데 이해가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같이 알아볼게요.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단어를 배우는 방식 때문이에요. 단어장으로 단어를 배우면 우리가 거의 대부분 경우에는 불완전한 정보를 배우게 돼요. 맹인모상이라는 표현이 있죠. 딱 그거예요. 우리가 외국어를 배우면 특히 단어장으로 단어를 배우게 되면 우리 모두 다 코끼리를 만지는 장님이 되는 거예요. 이게 원어민 입장이 어떤 건지 이해 안 되실 수 있으니까 우리가 한국어 단어 하나 먼저 볼게요. 제가 한국어를 배우면서 이 단정적 이 단어가 이해하기 어려웠었어요. 그리고 사전을 찾아보니까 다섯 가지 서로 다른 뜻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 단어를 보면 겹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이 뉘앙스가 굉장히 다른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계속 뭔가 손에 안 잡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입장에서, 원어민인 입장에서 어떠세요? 이게 다양한 다섯 가지 뜻으로 해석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이 단정적이라는 게 딱 하나의 뜻으로 해석될 것 같아요. 그쵸? 이게 코끼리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어민이니까. 근데 외국인 입장에서 항상 이 처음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끼리를 다양한 각도에서 보게 되니까, 이렇게 만지게 되니까 이런 다양한 뜻으로 해석하게 되는데 제대로 일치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사전으로 단어를 찾아보면 그냥 단어 뜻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예문도 보는 거예요. 어, 예문 보는 거 굉장히 좋아요. 감을 잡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런데 예문을 봐도 감이 제대로 안 잡힐 때가 많아요. 이 경우에도 예문장을 보면 약간 조금 더 많은 정보를 얻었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뭔가 감이 잡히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심지어 국어 사전을 찾아봐도 딱 잘라서 판단하고 결정하는 거 이렇게 나와요. 원어민인 입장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외국인인 입장에서는 이게 그렇게 잘 이해되지 않아요. 왜냐면 딱 잘라서 판단하고 결정하는 거 세 가지 다른 행동 같아요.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외국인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다양한 외국어끼리 모든 단어가 서로 매칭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단어들이 완전히 매칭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아주 전문적인 단어 경우에는 예를 들면 유엔 안보리 결의, 한국어 단어랑 영어 단어랑 완벽하게 매칭되죠. 아니면 진짜 왕왕 초보자 단어들, 예를 들면 학교, 스쿨 완벽하게 매칭되죠. 근데 그 외에 대다수 단어들은 서로 이렇게 완벽하게 매칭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국어 단어 이렇게 영어 단어 완벽하게 매핑하고 매칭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항상. 심지어 매칭되는 단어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한국어 경우에는 한국어는 단어면에서 되게 풍성한 언어잖아요. 그래서 한국어 단어가 있는데 매칭되는 영어 단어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자주 보게 돼요. 영어 공부를 시작하고 싶은데 먼저 단어부터 시작해서 단어장 팔천 단어, 만 단어 암기를 해요. 그렇게 하면 그 단어를 다 안다고 생각하고 해석이 될 줄 알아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단어 암기는 안 좋은 공부 방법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단어장 암기로 저장된 지식은 불완전한 지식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불완전하게 배우니까 해석도 불완전하게 하게 돼요. 그래서 불완전하게 배우고 나서 우리가 후속 조치가 필요해요. 우리가 그 불완전한 지식을 완전한 지식으로 만들어야 나중에 어려운 독해 지문 해석도 잘 할 수 있어요. 그 방법을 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암기를 해서 분석하는 방법으로 하려고 하면 어떤 부작용이 생기는지 같이 볼게요. 단어장으로 공부하는 분들 중에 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어요. Conflict, 분쟁, 영어 뜻, 한국어 뜻. 그리고 이렇게 배우면 그 단어를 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배우면 그 단어에 대해서 필요한 정보 겨우 오십 퍼센트만 배웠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정보의 오십 퍼센트가 빠졌다는 얘기죠. 필요한 정보의 오십 퍼센트가 빠졌으면 그 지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제한적이죠. 그래서 이렇게 불완전하게 알고 있다면 쉬운 표현도 해석하기가 쉽지 않아요. 예를 들면 conflicting information 어렵지 않죠. 그런데 conflict 분쟁, 그러면 분쟁하는 정보 약간 맞는데 조금 이상하다. 그쵸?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있는데 문제는 독해 지문을 하면 중간에 이 문장 속에 불완전한 정보는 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주변에 내가 불완전하게 아는 다른 단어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불완전의 불완전, 또 불완전의 불완전, 불완전이 너무 겹쳐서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런 공부 스타일도 있어요. 모든 단어마다 나는 모든 뜻을 암기하고 그걸로 해결하겠다는 분들도 있죠. 그러니까 conflict, 분쟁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conflict, 분쟁, 갈등, 충돌, 상충, 대결 이게 다 외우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암기로 저장됐던 정보는 기억에서 꺼내기에 아주 많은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그걸로 끝나지 않잖아요. 기억에서 꺼내면 분석을 돌려야 되죠. 이 위치에 어떤 뜻을 넣어야 되는지. 그런데 거기에도 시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한 문장에 해결해야 되는 부분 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에 항상 기억에서 꺼내고 분석을 돌려야 되는데 이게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정말 많은 부작용이 생겨요. 일단 영어를 영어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을 거예요. 거의 무조건 한국어로 번역을 하게 될 거예요. 이게 우리 뇌의 작업 기억이랑 우리 뇌의 램이랑 관련이 있는데 이 주제에 대해서 다른 영상에서 어쨌든 계속 번역하고 분석하게 되는데 제대로 된 리딩이 안 될 거예요. 그런데 독해를 하면서 뭐 어느 정도 분석을 시도할 수 있죠. 그런데 리스닝 할 때 그 이 문제가 정말 심각해져요. 왜냐면 리스닝을 할 때 일 초당 단어 세네 개 정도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런 분석을 돌리면서 그 속도를 절대 따라잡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리스닝이 안 될 거예요. 쓰기 말하기도 힘들죠. 왜냐하면 이 문장 속에서 이 단어를 사용하고 싶은데 이 많은 뜻 중에 어떤 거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장으로 단어를 암기한다는 건 지름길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걸로 끝나지 않고 그걸로 부족하고 후속 조치가 필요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 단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단어를 문맥 속에서 상황 속에서 만나야 돼요. 그러니까 인풋을 하고 콘텐츠 소비를 해야 되죠. 왜냐하면 불완전하게 아는 단어를 문맥 속에서 상황 속에서 만나면 그 단어의 정확한 뜻, 정확한 뉘앙스를 이해하게 돼요. 이렇게 해야 불완전한 지식을 완전한 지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지름길 같은 거 없어요.
그런데 이 두 가지 실수를 하시면 콘텐츠 소비를 해도 실력이 올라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독해 지문을 열심히 보는데 실력이 안 오르는 경우, 이 경우에 외국어 공부 핵심이 하나 빠진 거예요. 그 핵심이 뭐냐면 외국어 공부는 암기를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서 퍼즐이 맞춰지는 프로세스예요. 이 경우를 보시면 이 문장 속에 내가 불완전하게 아는 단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알지만 정확한 뉘앙스를 모르는 아, 그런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런데 어, 남는 문장은 내가 만약에 정확하게 이해된다면 그럼 이 단어의 뉘앙스, 그 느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유추가 가능해요. 왜냐하면 주변에 퍼즐이 맞춰져 있다면 이 마지막 퍼즐도 맞출 수 있어요. 여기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는 만약에 이 문장 속에서 아니면 이 단어 주변에 내가 불완전하게만 아는 단어들이 너무 많으면 그럼 내용이 제대로 정확하게 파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주변의 퍼즐이 제대로 안 맞춰지니까 이 마지막 퍼즐도 안 맞춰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것만 계속 보고 있다면 불완전하게 아는 게 너무 많으니까 퍼즐이 안 맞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력이 제대로 오르지 않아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두 번째 상황에는 문장 구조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 내용이 정확하게 판단이 안 되면 그런 경우에도 마지막 퍼즐이 안 맞춰지니까 실력이 안 오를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 흔히 이런 얘기가 있죠. 너무 쉬운 거 보면 실력이 안 오른다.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얘기죠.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한국 분들은 너무 열심히 하니까 본인 수준보다 너무 어려운 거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하는데도 해석이 안 되고 실력이 제대로 올라가지 않은 것 같으면 혹시 퍼즐이 맞춰지기 어려운 상황을 계속 만들고 있지 않은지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워낙 중요한 어, 외국어 공부 핵심이니까. 그래서 요약하자면 첫 번째, 단어장 암기로 배운 지식이 불완전하니까 후속 조치가 필요해요. 두 번째, 그 후속 조치는 우리가 단어의 정확한 뜻, 정확한 뉘앙스를 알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그 단어를 문맥 속에서, 상황 속에서 만나야 돼요. 그래서 콘텐츠 소비를 해야 돼요. 세 번째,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콘텐츠 소비를 하는데도 그런데 그 콘텐츠는 너무 어려우면, 너무 난이도가 높으면 퍼즐이 안 맞춰지니까 실력이 올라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오늘 영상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이빠이.